한인생활상담소와 민주평통 시애틀 협의회가 마련한 이천십육 청소년 리더십 컨퍼런스 청소년 통일 강연회가 레이크 스티븐스에 있는 시더 스프링스 캠프에서 십육 일부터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캠프 주제는 꿈, 도전, 봉사로 한인 중고생 스물두 명이 참가했으며 정상기 판사, 이승영 전 쇼라인 시의원, 김덕호 유덥 교수, 윤부원 한국학교 이사, 오시은 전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교장이 강사로 출연해 이민자로서의 역경을 딛고 주류사회에서 존경받는 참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노하우를 참가 학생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윤부원 평통 시애틀 협의회 수석 부회장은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같은 민족이 육십오 년 이상 분단돼 헤어져 살고 있다며 이제는 통일을 이루어 함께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인 일 점 오 세인 오시은 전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교장은 조국인 대한민국과 평화통일에 관해 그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올해로 십삼 회를 맞는 차세대 리더십 컨퍼런스 청소년 통일 강연회는 한인생활상담소와 시애틀 평통이 후원하는 가장 뛰어난 청소년 리더십 프로그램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